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연휴 잘, 어, 휴일 잘 보내고 계신가요? 어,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요, 요 영상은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현재 이십사 일이거든요. 이십사 일 장중인데, 아, 여러분들이 아마 내일 보실 거예요. 내일 보실 수 있게끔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어, 성탄절 잘 보내시고 오셔서 같이 매매 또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어, 우리 오전에 무료방에서요. 또 이렇게 수익을 났어요. 오늘, 오늘 오전에요. 그죠? 이십사 일 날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렸고, 그죠? 보이시나요? 네, 이십사 일 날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렸고, 함께 대응을 하면서 했는데, 자, 첫 번째로 현대약품 수익 내고 다시 들어갔죠. 보시면 현대약품 칠천사백삼십 원에서 다시 들어갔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현대약품, 그렇죠. 상한가를 달성을 하고, 그죠? 지금 이렇게 상한가 달성하고, 음, 아홉 시 사십일 분에 들어갔죠? 아홉 시 사십일 분에 들어간 상한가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현대약품은 제가 이렇게, 어, 이건 한라캐스트네요. 현대약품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수익을 냈고, 자, 보시면 이렇게 인증들 나오죠? 예, 인증들 이렇게 나왔고요. 자, 두 번째 뭐였어요? 한라캐스트였어요. 한라캐스트는 제가 어, 어, 이십삼 일 날 말씀드렸죠. 이십삼 일 날. 뭐라고 말씀드려요? 한라캐스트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야, 요 자리에서 나올 겁니다. 여러분 못 믿어오시면은 한 주만이라도 한번 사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어떻게 됐어요? 바로 상승 나와버렸죠. 그죠? 어, 그래서 한라캐스트 계속해서 수익을 좀 냈고요. 그 다음에 이어졌던 게 얘 뭐예요? 아, 얘가 현대약품이네요. 어, 현대약품 놓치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분명히 움직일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오늘 이렇게 상한가에 달성을 했던 거죠. 그죠? 그래갖고 현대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 이렇게 갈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현대약품 이렇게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만 현대약품이 상한가에 도달을 했다가 지금 잠깐 풀려 있는데 오늘 장 끝날 때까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수익을 좀 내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참여를 하시잖아요. 무료로 얼마든지 수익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여러분 어설픈 방 가셔가지고 괜히 물리지 마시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이 무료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오셔서 같이 공부도 좀 하시고 같이 매매도 좀 하시면서 같이 수익들 챙겨가시면 도움이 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요. 어, 잠시 후에 요방 입장 방법은 잠시 후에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종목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오셔서 바로 매매 진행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함께 어, 체크해서 대응자리 나오면 바로 진입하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잘 따라하세요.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선물 하나 드릴 거니까 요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우리가 내일 대응할 종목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약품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 예? 얘요, 아까 상한가 들어갔었죠. 우리 얼마에 들어갔었어요? 이십사일 날. 자, 보시면 칠천사백삼십 원에 들어갔었어요. 칠천사백삼십 원에 오전 아홉 시 사십일 분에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가지고 빠바바바바바방 하더니 상한가에 도달했었는데 지금 상한가가 풀려있는 상태인데 종가까지는 좀 봐야 되겠으나 얘요, 여러분 더 갑니다. 이 자리에서 끝날 종목 아니라 그랬어요. 그죠? 자, 우리가 현대약품을 봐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요, 현대약품. 자, 뭡니까? 그렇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지금 얘는요, 탈모하고도 엮여 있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죠? 탈모 치료제와 그리고 비만 치료제죠. 비만 치료제 건강보험 적용을 검토하라라고 하는 지시가 있었죠. 근데 이거를요, 안 할까요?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이재명 대통령 후보 때 공약이었습니다. 공약 중에 하나였어요. 공약은 거의 다 구십 몇 퍼센트 이상 다 이행을 하는 양반이기 때문에 분명히 요것도 지금 수가 계산을 해보라고 했기 때문에 분명히 건강보험 적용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있는데 얘가요, 또 어떤 이슈가 있느냐? 자, 요 뉴스가 나왔네요. 자, 뭐예요? 새로운 계열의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 그죠? 임상 이 에이상 시험 결과가 국제학술지에 게재가 되었다. 요 내용으로 여러분 지금 상한가를 도달을 했던 거예요. 자, 치료제로도 목표 혈당에 도달하지 못하는 환자가 많다. 어, 그래서 혈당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치료 옵션의 필요가 크다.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현재 요 부분들을 지금 현재 각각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임상 이상에 대한 결과가 학술지에 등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유에 상한가에 도달을 했던 거예요. 자, 이슈는 확인을 했어. 어, 야, 너희들 당뇨병도 그렇고, 어, 비만 치료제도 그렇고, 또 뭐, 뭐예요? 탈모 치료제도 그렇고 이슈가 있는 건 알겠어. 그런데 이슈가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상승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뭘 봐야 돼요? 기술적 분석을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기술적으로. 그죠? 자, 지금서부터 기술적으로 한번 볼 건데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앞서서 뭐예요? 그렇죠. 바로 어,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니까요. 그죠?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자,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건데 이전에 드렸던 보너스 종목 뭐였죠? 한라캐스트였어요. 한라캐스트 우리 몇 프로 수익 냈죠? 여기 나와 있죠? 백칠십, 백칠십 몇 프로예요? 육 퍼센트예요. 백칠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맞죠? 이거 제가 여러분 크게 갈 거니까 매도하지 마시라 그랬는데 홀라당 삼십 퍼센트에서 다 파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땅을 치면서 후회하고 계십니다. 자, 이번 종목만큼은 놓치지 마시고요. 꼭 담아 놓으시기를 바래요. 크게 수익 날 거예요. 아시겠죠? 보너스 종목 설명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인데요. 놓치지 마세요. 이번 거요. 이거 진짜 크게 갈 겁니다. 제가 어지간하면 오도방정 안 떨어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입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잘 안 드리죠. 저랑 오래 함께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뭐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 목표 수익률 최소 이백 퍼센트인데 어떤 섹터냐? 희귀질환 치료제 섹터입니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최근에 바이오 관련주들 계속적으로 움직임 좋게 살아나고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이슈가 명확해요. 자, 뭐냐 그러면 보세요. 글로벌 희귀질환 치료제의 급성장세가 보이고 있다. 실제 뉴스 나온 거 발췌해 온 겁니다. 자, 신약 후보물질 개발과 임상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모든 제약사들이 지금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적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개발에 성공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시장에서 독점적 입지를 갖게 되는데 독점 몇 년이에요? 십 년. 십 년 동안 독점권을 주고요. 거기에다가 세제 혜택까지 줘요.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제약사들이 목숨을 걸고 나서 이 지금 사, 이 연구 개발을 다 하고 있어요. 그죠? 처방이 늘어나게 되면서 개발 업체는 높은 이익을 얻게 된다. 자, 이십육 년에는 얼마요? 무려 삼백오십오조, 삼백오십오조 원 이상의 시장으로 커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 대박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요. 지금 현재 의약품 대비 희귀, 희귀의약품의 비중이 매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해마다. 그죠? 계속적으로 희귀의약품은 많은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제약, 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췌장암 간암 치료제 아이발티노스타드, 혈액암 치료제, 그죠? 씨지 팔공육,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에이치엠 일오이일일. 얘네들이 이제 그런 애들이래요. 자, 그런데 지금요. 또, 아, 정말 우리 아름다운 연구원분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계시는데 희귀의약품의 개발 현황이에요. 지금 엄청나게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해요. 자, 한미약품에서도 스무 건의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았고 종근당에서도 개발을 하고 있고 파메신, 메드팩토 다 이렇게 지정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제가 뉴스에서 발췌해 온 거예요. 이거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된다고, 이번 종목은. 희, 희귀질환 치료제가 지금 현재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그죠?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데 이십이 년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요. 에프디에이에서 신약 승인을 열여섯 건을 해줬는데 그 중에 절반이 희귀질환 치료제였대요. 대박 아닙니까, 여러분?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 십 년 동안 독점권에 세제 혜택까지 주고 영업이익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
이 종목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정보력이 항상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기술적 분석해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게 이제 예전에 코리아 에스이 하이드로리튬이었죠. 그죠? 야, 이때 이거, 이거 이백만 원밖에 안 샀을 거예요. 아마 백만, 백오십인가 이백인가. 예. 남아있던 물량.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매도하고 했는데 천이백 퍼센트 갔습니다. 실제예요, 여러분. 옛날이죠, 여러분. 예전이죠. 자, 큰 욕심 내지 마시고요, 여러분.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꼭. 이 몰빵 절대 금지예요. 일확천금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소액이더라도 꼭 매수해 놓으시기 바래요. 한 천만 원이라도 한번 넣어놔 보세요. 진짜로 여러분 엄청나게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 종목 같이 어, 꼭 매수해 놓으시고요. 조만간 인증할 거고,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도요. 바이오 혁신, 바이오 창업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다. K바이오 랩허브 구축 사업, 어? 이러한 이슈들이 예전에서부터 계속 나왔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다라고 하거든요. 바이, K바이오 랩허브에서도 굉장히 좋은 이슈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이 보너스 종목 받으실 분요. 놓치지 마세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보내주세요. 보너스. 몰빵 절대 금지입니다. 일확천금 이런 거 노리지 마세요. 도박하는 거 아니에요. 몰빵 절대 금지고 비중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들어가도 괜찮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라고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방 링크하고 함께해서 싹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매수해 놓으세요. 제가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어, 흥분돼서 말씀 안 드립니다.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보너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릴게요. 우리 같이 한번 제대로 한번 수익 좀 한번 내보자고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이어서 계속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너스 종목은요, 소액이더라도 꼭 담아 놓으세요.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니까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현대약품 우리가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 얘가요, 여러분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물량이 천팔백만 주짜리예요. 그러면 앞전에서 모아왔어요. 거래량이 많이 터진 위치들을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자, 앞전에서 터진 거래량은 얼마인가요? 볼까요? 자, 이천사백, 여기 얼마예요? 삼천오백, 여기 얼마예요? 여기 삼천칠백. 아, 너희들이 한번 물량이 터지면 이만큼씩이 터지는구나. 자, 앞전에서 모아왔네요. 올렸네요. 해먹었다라고 치자고요. 우리는 우리한테 불리한 조건으로 차트를 봐야 돼요. 그럼 여기 해먹었어요. 해먹었다라고 치니까 여긴 안 봐도 되겠죠? 새롭게 물량이 들어온 자리에서부터 보자 이거예요. 그럼 차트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열심히 모아왔어요.
열심히 모았습니다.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털리는 없으니까 당연히 매집이죠. 그죠? 김씨 아저씨, 박씨 아저씨, 최씨 아저씨, 홍씨 아저씨 계속 들어왔어요. 자, 여기에서는 또 누가 들어왔을까요? 내가 알고 있던 친구들, 그죠? 옛날에 사귀었던 여자친구, 옛날에 사귀었던 남자친구, 그 여자친구의 남자친구, 그 남자친구의 여자친구 다 들어왔어. 그죠? 다 들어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열심히 매집을 했다라고 했을 때 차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서 거래량이 한번 터졌네. 터지기는 했어요. 자, 얼마가 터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얼마가 터졌어요? 삼천칠백이에요. 자, 여기에서 모인 게 삼천오백에 삼천이니까 한 바퀴밖에 안 돈 거죠. 그죠? 아니, 한 세네 바퀴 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왜? 자, 사천 원에 모았어요. 평균, 평균가 삼천팔백 원 잡을까요? 삼천팔백 원에 모아가지고, 어? 이런 이슈가 있는데, 삼천팔백 원에 모아서 얘도 중간에서 터니까, 그죠? 칠천 원에 털었다라고 하겠습니다. 아니, 꼴랑 요거 수익 내려고 지금 이, 이 생고생을 해왔다고요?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만약에라도요, 여러분, 요 자리에서 해 먹었잖아요? 그러면 설거지 캔들이 한 번은 더 나와줘야 돼요. 한 번은 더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저는 해 먹었다라고 보지 않아요. 그죠? 만약에 그럴 것 같았으면 여기에서 설거지 하느라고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다? 아니, 그럴 것 같으면 여기에서 하죠. 뭐하러 이렇게 며칠을 끕니까? 왜 물량들 털어요? 그리고 너무 이쁘게 지금 보시면은요, 너무 이쁘게 쌍바닥을 만들었죠. 상승, 지지, 상승, 지지, 상승. 그죠? 얘네들이요, 여러분, 요 종가 기준으로 보시던가 아니면 또는 시가 기준으로 보시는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라인만 얘네들이 지켜주잖아요? 더 가요. 더 갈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단기도 가능하고 장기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다만, 다만 아까 분명히 제가 상따, 상따하지 마시라고 했는데 막 상따 들어가시는 분들 이 방에 계시더라고요. 제가 엄청 뭐라 그랬습니다. 왜 올라가는 종목 따라 들어가냐고. 아시겠죠? 이거요, 여러분, 자리 한 번 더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사 거래일째, 사 거래일째 저점을 올려놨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거거든요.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함께 하실 분들 빠르게 이 방으로 입장해 놓으세요. 그러면은 성탄절 끝나고 우리가 금요일장에 한번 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돼요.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여러분. 수익들 많이 나니까요. 그래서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번호예요. 자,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요 방 링크를 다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칠오사칠 사오팔육 번으로 문자 참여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 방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보너스 종목 있죠? 그거 같이 보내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그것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여러분. 크게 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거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매일 좋은 종목들 가지고 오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릴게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요방 링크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연말입니다. 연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주 멋진 선물, 이십오 년 마지막 선물이에요. 자, 뭐예요? 매매법이에요. 제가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매매 패턴인데 요걸로 현대약품 얘도 이걸로 수익 냈고요. 제이더블유 신약도 요걸로 수익 냈고요. 포스코 디엑스 요걸로 수익 냈고요. 한라캐스트 요걸로 수익 냈어요. 이거 매매 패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매매 패턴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방송에 출연할 때 당시에 시청률이 좋았던 이유가 요 매매 기법이었죠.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모든 이, 이, 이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주인을 세력이라고 불러요. 자, 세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관, 외인, 그리고 큰손 형님들이에요. 이들도 뭐가 있어요? 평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을 우리가 예상을 해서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살포시 따라 들어가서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거고요. 단 하나라도 이런 것들이 거짓이 있거나 가짜다? 십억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해서 수익을 냈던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우리 이, 이 방에서 단기 매매, 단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던 것들 이렇게 인증들 올려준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보너스 종목들도 있죠. 이렇게 매매 패턴으로 잡아서 수익을 낸 거예요. 보조지표 필요 없고요. 이평선 필요 없습니다. 세력들이 여러분들 이평선 보고 매매하나요? 세력들이 볼린저 밴드 차트 보고 매매하나요? 아니에요. 그들은 평단 관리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매매 패턴을 배워 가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수익을 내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지금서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오케이. 자, 볼게요 한번. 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우리가 같이 공부했던 거, 우리가 계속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 올려드렸던 거거든요. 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자, 그리고 뭐예요? 이렇게 제가 이, 이 박사라고 하는 이름을 달고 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서 매매 기법에 포착이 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종목들은 다 크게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한국정보통신도 마찬가지였죠. 계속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요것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왜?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밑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시, 오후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이후에 종가까지 진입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종, 최대한 종가 근처에서 매, 어, 매수하시면 됩니다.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욕심 내지 마시고 분할로 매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패턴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보세요. 양봉이 있어요. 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라 그랬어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자, 그 다음날 이렇게 상승이 나온 그 다음날 갭상승으로 해서 눌리는 게 일 번이에요. 갭상승이 일 번 패턴, 종가에서 이렇게 눌리는 게 이 번 패턴, 그리고 몸통 안에 갇히는 게 삼 번 패턴이에요. 근데 삼 번 패턴은 굳이 여러분들 모르셔도 돼요. 자, 일 번과 요거 이 번만 기억해 놓으세요. 일 번과 이 번. 일 번은 뭐라고요? 갭상승이 나오, 나와서 눌려야 돼요. 상승이 나온 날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상승 나온 다음 날 이렇게 보고 있다가 눌리는 종목들만 추려내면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이평선 보조지표 보지 마세요. 일 번은 갭상승에서 눌리는 종목, 이 번은 종가에서, 종가에서 눌리는 종목이 이 번이에요. 자, 한번 예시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날, 요날 상승이 나왔죠, 여러분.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다음날 보는 거예요. 갭상승이 나왔죠. 갭상승에서 올라가면, 아예 올라가면 냅두세요. 그런데 올라가다가 얘가 밑으로 쭉 빠지죠. 쭉 빠져요. 종가의 매수. 아시겠죠? 종가 매수예요. 어, 다음날 좀 빠지네. 쫄지 마세요. 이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올립니다. 이거 바로 수익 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도 나왔어요. 볼게요, 여러분. 자, 십 퍼센트 이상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갭상승이죠. 일 번 패턴이죠. 일 번 패턴 이후에 눌렸어요. 그죠? 눌렸어요. 종가 매수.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요 상승분 다 먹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자, 또, 또 다른 종목 하나 더 볼게요. 자, 얘는요, 보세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매수. 여러분들, 요, 요게 지금 작아 보이죠? 수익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이날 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리고 여기 또 나왔죠? 보세요. 자, 보세요. 몇 번 패턴이에요? 이 번 패턴이죠. 종가 근처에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눌렸죠. 종가 매수. 그죠? 이날 종가에서 시작이 돼서 눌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그러면 종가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날 이렇게 상승 나오는 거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너무너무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게요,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거든요. 자, 얘도 보세요. 여기에서도 수익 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십 퍼센트 이상 상승, 다음날 갭상승, 갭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의 매수. 분할로 매도하잖아요. 이렇게 수익 나는 거예요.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자, 뭐예요? 상승 나왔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죠? 종가 매수. 종가 매수. 수익. 그죠? 수익. 다 수익 나는 거예요. 자, 얘도 한번 볼까요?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상승 나왔죠? 다음날 갭 상승한 다음에 눌렸어요. 종가에 매수해서 여기서 수익을 낼 수도 있었는데 어, 좀 빠졌네. 쫄지 마시라 그랬죠. 왜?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서도 안 나오고요. 제가 이 매매 패턴을 쓰는 전문가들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최초로 공개하는 거예요. 최초로 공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 알려주지 마시고요. 이게 만약에 많이 퍼져가지고 이들이 알게 되면은 매매 패턴이 바뀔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배우신 분들만 꼭 알고 계시고 남들한테는 알려주지 마세요. 정말 이거 제가 아들한테만 알려주려고 했던 겁니다. 큰 마음 먹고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만 배워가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공식 정말 어렵지 않아요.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만 하실 줄 알면 돼요. 공일공 칠오사칠 사오팔육입니다. 선착순으로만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한테 계속적으로 공개 안 합니다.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참여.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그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대로 하셔야 돼요. 그 공식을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 주 가지고 한 열 번 정도 열 개의 종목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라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비중을 태워서 한번 해보세요. 종목들 매일 나옵니다. 매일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 아까 보여드렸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거예요. 매일. 저는 그 종목만 차, 찾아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열 개까지 알 필요 없어요. 한 가지만 제대로 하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잠시 멈춰 놓으시고요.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요 더하기 빼기 하는 거 공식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딱 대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것만 기억하세요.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 다음날 갭상승에서 아래로 빠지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정말 재미도 있고 수익도 쏠쏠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래요. 아시겠죠? 칠오사칠 사오팔육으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늦으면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남들한테 알려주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보신 분들께만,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